자, 우리 이 학년 오 반 친구들. 아, 우리 정말 작년에 어, 매일 보다가 올해 일주일에 어, 수요일, 목요일, 월요일 한 세 번 교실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참 해피할 텐데, glücklich. 예. 아, 이제는 여러분 얼굴을 어, 잊어버릴 것 같아요. 아, 정말 어, 아쉽습니다. 에, 코로나 이 상황이 정말 안타깝지만 음, 어쩌겠어요. <laughs> 참 음, 마스크, 우리 방역 이런, 이런 말 많이 쓰는데 에, 자, 힘든 어, 세월이지만 에, 그리고 오늘 사실은 에, 우리 우리의 파트너 기관들이죠. 아, 선생님 지금 오후 몇 시입니까? 세 시, 세 시에 지금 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오전 내내 선생님 우리 파트너 기관인 Goethe Institut, 그 다음에 Deutsche Schule, 아, 오늘 많은 contact을 하면서 아, 구월 달이라면 사실 작년까지는 어, 독일 학교하고 이렇게 여러분 정말 어, 굉장히 즐겁잖아요. 그 친구들 만나는 거. 그것이 이제 선생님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좀 준비하는데 힘들고 어려운 점이 없지는 않지만 어, 참 기쁜 마음으로 정말 했다는 거 아마 여러분 특히 어, 십이월 달에 어, 독일 학교 갔다 온 사람들은 더 잘 어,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하지만 올해는 도, 도무지 도저히 아, 불가능해서 어, 공식적으로 음, 네, 원래는 독일 애들 초청해야 되는 이 시즌이지만 아, 참고로 독일 학교는 이제 막 이번 주에 아, 새로운 학년이 시작되는 그 분주한 어, 그리고 또 우리, 아, 우리 학교 많이 지지해주고 지원해줬던 우리 교장 선생님이 또 바뀌셨어요. 아, 은퇴하시고 그래서 인사할 겸 아무튼 선생님 마음이 조금 아, 정말 아, 눈물이 좀 나올 정도로 아, traurig 한 그런 기분이지만 그래도 언젠가 어, 그런 조만, 조만간 bald 어, 여러분하고 같이 수업할 때는 정말 어, 자, 일 학기 때 뭐 시험이 쉽니 어렵니 뭐 여러 가지 고통이 있었지만 아, 그걸 떠나서 음, 자, 하여튼 하나라도 더 우리 어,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 어느 순간 선생님이 컬러풀하게 어, 교재 어, 사실 뭐 다 알다시피 Arbeitsbuch 또 Kursbuch 어, 이것을 선배들한테 어, 받으려고 했는데 음, 잘 안 됐어요. 자, 어쨌든 여기에 어, 선생님이 스캔, 어, 스캔도 어, 요즘 기술이 발달돼서 <clears throat> 아, 스캔을 직접 이제 여태까지 행정실 도움을 좀 받았는데 어, 직접 해봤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어, 우리 지난번에 교실에서 이십이 과는 그 어휘 수업을 했었죠. 그때 로보트가 혹시 뭐 골 넣고 이런 거 기억나나요? 어, 한번 찾아보세요. 이미 아, 독해 장문 거기다가 어, 어휘 다시 올려놨습니다. 자, 관련된 글이니까 어, 뭡니까? 예. 여기 세 가지 이 글 뭐 그림 보나마나 이거 뭐 액션 필름 이거 아닌 것 같고요. 자, 느낌을 한번 추측해 보라는 그런 의미인데, 어, 요거 아니겠습니까? 어, Fußball spielen. 이거 그 우주선 로보트와 우주선 타고 달에 가는 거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네. 한번 추측해 본 다음에 한번 글을 어, 읽어보라는 얘기인데, 참고로 Weltmeister, 어, Weltmeister, 어, 독일, 독일 사람들은 어, Fußball 더엠 약자로서 이렇게 했습니다. 어, Weltmeister 또는 Weltmeisterschaft, Weltmeister 어, schaft라는 말, 뭐 사회 뭐 그런 말이 더 많이 쓰는데, 뭐 Wissenschaft 이런 말. 어쨌든 이런 말들이 다 아, 세계 선수권 대회, 어? 세계 챔피언, 어, 뭐 그런 말. 어? 음, 우리 어, zweitausendzwei 어, 이천이 년도에 어, 월드컵 또 했던 거 생각하면 또 <laughs> 좀 해피해지네. 여러분 이천이 년도에 뭐 했죠? <laughs> 네. 자, 어쨌든 여기 보면 음, Du glaubst es vielleicht nicht. 아마도 그것을 어, 너는 여러 번 말하겠죠. 어, 믿을 수 없을 것이다. 그렇지만 아, 그것은 결국에는 어, 세계 챔피언처럼 보여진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러한 어, 로보트가 어, 축구하는 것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음, Wir spielen keine Menschenspiel, 어, Fußball. 그래서 사람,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spielen Roboter, Roboter. Technische Universität Darmstadt. 다름슈타트라는 어, 역시 축구 분데스리가의 축구팀으로 유명한 것 같은데 대학교 이름이 어, 약간 공대가 유명하다는 의미에서 Technische Universität. Sie heißen Darmstadt Dribblers. 어, 뭐 축구 한 명이 하는 것이 아니니까 어, 네, 아, 여기서 Roboter가 어, 단수 복수 다 쓰인다고 봤을 때 여기서 복수로 봐야겠죠. 그냥 뭐 팀 이름을 이렇게 명명 이름 불렀고요. 그다음에 besser als, better than이죠. Alle anderen Roboter auf der Welt. 오, 세계에서 어, 다른 음, 로봇들보다 잘한다. 우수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음, Sie haben mit zehn 어, zu null. 몇 대 몇 할 때 zu를 써줍니다. Im Endspiel 결승전. 오. 로보컵. 이거 Robotercup을 줄여서 로보트 어, 월드컵. 아, 아까 말한 대로 어, Schaft까지 보통 붙이면 이제 그 대회를 말하고 Weltmeister 하면 뭐 챔피언이라는 그런 말. 그리고 구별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겠네요. Gewonnen. 음, 결승전에서 승리했다. Gewonnen의 원형이 뭐였죠? Gewinnen. 이거 다 알죠? Gewinnen. 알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챔피언이다. 네? 자, 우리나라도 언젠가 아, 그 이천이 월드컵 때 정말 우승할 뻔했는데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하지만 뭐 사 강도 훌륭한 성적이고요. 그래서 die Roboter 여기서는 복수를 명확하게 썼고 kommunizieren, 커뮤니케이션, Kommunikation 그런 말이죠. 동사는 kommunizieren, 강세는 zieren 이죠. Per WLAN. 그래서 이 사람 사람이 아니니까 커뮤니케이션 하려면 요게 와이파이를 독일 말로는 웨일란이라 그래요. Per 전치사가 있는. 그래서 음, 당연히 와이파이가 없으면 이제 어, 돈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그것으로서 같이 에, 기술적으로 소통을 하고 그 다음에 모터, 어, 모터도 필요하겠죠. 모터 스물한 개가 필요하고요. 뭐 후보 선수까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가 다 있는데 머리 위에 여기 위에 카메라 같아요. 음, 재밌네요. 머리 코. So können sie laufen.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뛸 수가 있고 드리블도 할 수 있고 음, 공을 spielen 할 수, 결국 Fußball spielen, 음, 축구도 하고 Tore schießen, 어, 슛도 쏠 수 있다. 음, 골도 넣을 수 있다. 이거 두 가지 의미가 다 아, 있다고 했습니다. 복수죠, 복수. Tore, das Tor, die Tore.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게 이게 is, 아, 여기 써있네요. 이스라. Torschütze, Schütze는 골 getter를 말해요. 골 많이 우리나라 손흥민, 어, Torschütze.
그래서 이거 다 이격으로 어, 복수를 하죠. 복수 이격. Die, der, den, die니까. 그 다음에 이스라가 계속 나오고 어, 연도 앞에 seit를 쓸 수가 있고 어, since죠. 보통 그 과거에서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뛴다는 거예요. 그 팀 우리 배웠죠? 그리고 음, 아, 다른 그 로봇 친구들보다 어, mehr 훨씬 더 많은 어, 골을 Goalgetter 골을 넣었다. 어? 오, 열여섯 골은 대단한 거죠. 그 다음에 키는 어, 사람보다 안 크네요. 몸무게도 어우 날씬한데요. 자, 그럴 때 몸무게는 뭐 schwer라는 어, 형용사를 넣을 수도 있지만 이 wiegen 동사 음, 동사를 써서 어, 체중을 나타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어, 얀이죠. 얀. 그래서 얀이 나이가 더 많대요. 좀 더 많고 누구보다 당연히 이스, 이스라겠죠. Nicht so schnell wie Isra. 이스라보다 어, 만큼 그렇게 빠를 어, 빠르지 않다. 그러니까 이스라가 더 빠르다는 거예요. 근데 어, 체중은 같다, 똑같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키는 작다, 더 작다. 아, 조금 작네요. 그리고 골을 어, 많이 많은 골을 넣지 못한다. Goalgetter는 아까 그 얀이 아니라 누구야? 이스라죠. Moderner, 이게 비교급을 많이 썼네요. 어, schneller. 이스라가 더 현대적. 그러니까 어, 발전을 나이가 얀이 많고 음, 좀 더 현대적이니까 개발을 많이 했겠죠. 그리고 einfacher, schneller. 어떻게 개발했냐면 빠르게. 어, 속도가 역시 스피드가 중요하다. 어? 자, 그 다음에 gegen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뭐 상대 팀을 말하기도 하죠. 그래서 Spieler, 뭐 바이언 팀 유명한 팀, 바르셀로나, 그다음에 어, 마드리트. 그다음에 주어는 앞에 게 주어가 될 수 없겠죠. 전치사니까 요게 주어예요. Aber noch keine Chance. 그 두 친구는 그러니까 이 팀을 말하겠죠. 어, keine Chance, 이거 프랑스 발음이에요. Chance가 어, 아직은 없었다, 없다는 거죠. 그 유명한 팀. 아까 상대 팀을 말하죠. Menschen sind immer noch schneller. 이 뭐, 음, 진짜 사람을 말하는 건가요? 어, 사람들이 항상 더 빠르다. 그리고 intelligent, 영리하고 besser, 로봇보다.
아직은. 그렇지만 Studentinnen, 어, 이 대학생, 뭐 여자 남자, 또 전, 대학 앞에는 전치사 an을 써요. 그래서 음, 사람이 더 여기서 우수하다, 현재는 우수하다는 말인데 그 대학생들이 계속 weiter, 계속적으로 어, 일을 한다. 그 말은 개발한다. 그죠? 오, 언젠가는 로봇가 사람을 이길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요거 아까 이 팀은 어, 사람이 아니고 이건 사람들이 만든 거긴 하지만 어, 로보터, 로보터. 그리고 아까 십 대 영으로 이겼다는 말은 gewonnen 쓰고요. 졌다 하면 verloren의 원형은 ver 뭐죠? Lieren. 반드시 찾아봐야 됩니다. 머리에 카메라 있고 어, 이거 카메라로 텔레비 보는 거 아니죠. 어, 축구하고 야, 아까 이건 뭐 읽었으면 열여섯 골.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네, 대학생들이 로봇하고 일을 한다고 했으니까 이거 아니죠. 앞에 거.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독해를 연습을 어, 해봤습니다. 자, 오늘 어, 나름대로 재밌었나요? 한 십오 분 정도 했는데 어, 여러분 지금부터 어려운 단어 어, 잘 공부해보고요. 우리 Goalgetter라는 말을 선생님만 차, 찾아봤더니 아까 어, 쉬 뭐죠? 어딨죠 이거? Goalgetter 어디죠? 어, Schütze. Schütze 하면 지키다 그런 말인데 골을 지키는 골키퍼는 우리 지난번에 어, Torwart가 있었고 Schütze는 Goalgetter를 말해요. 그래서 사전에 보니까 Tor 뭐 이런 말도 쓰는 것 같더라고요. Jäger는 사냥, 아, 골 사냥꾼. Torjäger, Torschütze 뭐 이런 말도 알아둬서 여러분들 어, 축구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Goalgetter, Torjäger, Torjägerin 뭐 여자는 자, 우리 정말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수업 마칩니다. 우리 또 봐요.